어서 오세요. 이디야입니다.
여보세요? 어, 아빠.
어, 경찰아, 어디야?
나 공부하려고 도서관 가고 있지. 왜?
아, 걔 있잖아. 원영이? 너 친구 원영이.
아, 박원영. 어, 걔 왜?
아, 걔가 말이야. 방학 동안 어디 가지도 않고 내내 공부하더니, 야, 좋은 데 취업했다 그러더라.
아, 아, 그래?
어. 아, 그래, 아들. 지금 도서관에 간다고? 아, 그래. 아빠는 우리 아들만 믿어. 우리 아들도 더 좋은 데 취업할 수 있겠지? 아, 그지?
어, 아빠. 나 좀만 더 공부하다 들어갈게.
아, 알았다.
경철아, 왜 이렇게 빨리 왔어?
아, 오셨어요? 저기, 저 이번 수련회 못 갈 것 같아요.
영원히 있사옵나이다.
아멘. 그럼 저 이제 가볼게요.
응, 경철아 조심히 들어가.
네, 오늘 가보겠습니다.
잘 가. 경철이가 이번 수련회 같이 못 간대. 알바도 못 빼고 부모님도 믿지 않으셔서. 경철이 입장도 이해가 되고 나도 머리로는 납득이 돼서 그래 알겠어. 나도 기도할게. 그 말만 하고 넘어가 버렸어. 수련회 너무 같이 가고 싶어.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기도해서 경철이가 꼭 응답받는 수련회였으면 좋겠어. 나만 은혜 받고 싶지 않아. 다시 한번 말해봐야겠다.
폭풍이 몰려와도 험한 길을 간대도 믿음의 두 손 들고
나도 수련회 너무 가고 싶은데. 나도 알바 빼려고 말도 해봤지. 근데 안 된다는데 어떡해. 하긴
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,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.
4일은 좀 무리지. 나 같아도 안 빼주겠다. 자격증도 따야 되고 토익 점수도 있는데 역시 이번 수련회는 무리겠지.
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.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.
그래, 나는 너무 내 상황만 본 거야. 한번 하나님을 바라봐 보자. 내 상황이 안 바뀔 수도 있어. 그래도 믿음으로 굳게 서보자.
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.
다 함께 선포합시다. 영원히 내 영혼.
저 부장님, 휴가 좀 2월 4일부터 7일까지 써도 될까요? 아, 저 교회 수련회 가려고요.
아니, 회사를 빼고 뭐? 수련회?